여러분, 대형 유튜버 도끼야가 내돈내산이라는 컨텐츠를 진행했지만 모든 게 뒷광고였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팩트 체크!
뭐야? 내가 뒷광고한 거 걸린 거야? 오케이!
뒷광고 걸렸을 때 유형. 첫 번째, 아닌 척형.
여러분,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전 절대 뒷광고를 하지 않았어요. 제 스타일 아시잖아요. 전 정말 거짓말 안 해요. 여러분을 절대 속이지 않습니다. 절 믿으세요. 제가 누굽니까? 끼야잖아요, 끼야.
두 번째, 적반하장형.
아니, 뒷광고라니! 악광고야! 유튜버는 원래 다 광고해. 나만 좋으라고 했어? 너희 다 좋으라고 했지. 내가 뭘 잘못한 거야? 다른 유튜버들 다 하는 건데 난 잘못 없어. 난 잘못 없다고.
세 번째, 변명형.
유튜브 정책이 바뀌기 전까지는 이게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설명란에 표기를 해놨었는데 소속사와 매니저가 광고를 받은 거라 저는 잘못된 건 줄 몰랐어요. 전부 다 소속사와 매니저 탓입니다.
네 번째, 잠수형. 뭐야, 사 번 잠수 탔어? 사 번은 개인주의야! 다섯 번째, 정석형.
구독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의 무례함으로 인해 구독자분들을 기만하는 뒷광고를 하고 말았습니다. 정말 반성하며 앞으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더욱 조심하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쩌고.
여섯 번째, 사과문 작성형. 야, 구독하면 애인 생긴대. 거짓말. 진짜 생긴다니까? 거짓말. 진짜 생긴다니까? 거짓말. 언젠가 애인 생길 거야. 구독, 좋아요!